안녕하십니까. 뉴욕중앙일보 박기수 경제부장입니다. 어, 오늘은 좀 큰 시각에서 미국 경기가 어떻게 지금 어, 흘러가고 있는지 어, 그, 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자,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대부분 어, 독자분들이 뭐 사실 공감을 하시겠지만 미국뿐만 아니라 뭐 사실 한국에서도 사시는 동안에 주변에서 그 뭐 월급 생활을 하시든 또는 뭐 사업을 하시는 분이시든 주변에서 경기가 좋다라고 하-, 표현하는 걸 들어보신 적은 별로 없으실 겁니다. 보통 뭐 실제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다 죽겠다고 하죠. 근데 경기가 설령 좋을 때에도 보통 뭐 만나, 사람들을 만나보면 대부분 경기가 안 좋다, 음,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, 사실 그래서 경기를, 뭐 체감 경기를 직접 우리가 이렇게, 어, 사람들 뭐 입을 통해서 사실 이 파악하기는 굉장히 힘듭니다. 어, 그래서 뭐 보통 이제 경제 지표라는 걸 사용해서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, 나빠지고 있다 이렇게 하는데, 또 한 가지 맹점은 뭐냐면 또 경제 지표라는 게 또 산출하는 방식들이 상당히 추상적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, 개개인의 어떤 체감 경기하고는 또 거리가 있을 때가 또 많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물가 상승률 같은 경우만 해도 여러 가지 그 항목들의 어떤 평균적인 인상률을, 어, 가중 평균해서 사실 물가 상승률을 내지만, 뭐 예를 들어서 내가 당장 이 사용하지 않는 것도 포함이 될 때가 있고, 반대로 나한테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, 예를 들어서 뭐 렌트를 사시는 분들은 렌트비가 확 올랐으면 나는 굉장히 타격이 크게 오는데 그게 뭐 별로 반영이 크게 안 되면, 어, 실질적으로 나한테는 물가가 많이 오른 거지만 수치상에, 경제지표상에 이 물가 상승률은 별로 높지 않은, 그래서 좀 별로 실감이 안 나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는 거죠. 어쨌든 아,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로 사실 뭐 이때는 경기 안 좋다는 게 누구나 다 이 공감을 하는 부분입니다. 이천팔 년 이후로 뭐 한동안 적어도 한 이천십 년, 십일 년까지는 적어도 그렇고, 그 뒤로는 이제 회복이라고는 하는데, 뭐 미국 주류 사회 같은 경우는 사실 상당히 회복이 됐다고 평가를 받고는 있습니다. 근데 한인 사회에 계신 분들은 대부분 아직까지 아, 불경기, 불경기 계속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죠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실인지 아닌지는 저희 다 뭐 확인할 방법은 별로 없습니다. 왜냐하면 한인들에 대한 데이터가 따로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어, 근데 이제 최근에 그동안 왜 사람들이 그렇게 불경기다 했느냐, 이거 그냥 뭐, 어, 엄살 정도 아니었느냐라고 이제 치부하는 경우도 많았었는데, 어, 며칠 전에 이제 이 센서스국에서 발표된 자료를 보자면, 뭐 그 자료도 전수조사를 하는 건 아닙니다만은, 그동안 왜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는지 약간의 이해가 되는 자료가 발표가 됐죠. 그, 그게 뭐냐면, 어, 이천십오 년 이제 지난해 기준으로 소득 현황 보고서를, 아, 발표를 했는데요. 어, 그에 따르면은 이천칠 년, 그러니까 금융위기 직전 이후 팔 년 만에 처음으로, 그러니까 실질 중간 가구 소득이 오 점 이 퍼센트 증가한 걸로 나옵니다. 그러니까 지난해보다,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보다. 이게 이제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오 년 동안 그러니까 미국의 가구, 가구를 소득의 어떤 이 순서에 따라서 쭉 나열했을 경우에 한 가운데 있는 그런 이제 중간 가구라고 합니다. 중간 가구의 연소득이 그 전해인 이천십사 년보다 오 점 이 퍼센트 늘었다는 건데, 이거 돈으로 환산하면 한 이천팔백 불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그, 그 가정이 그렇게 소득이 늘어났다는 겁니다. 근데 이런 경우가 이천칠 년 이후 처음 있는 일이라는 거죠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전에는 해마다 소득이 줄었다는 겁니다. 실질적으로는. 이게 명목이 아니라 물가 상승을 감안했을 때 줄어와서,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동안은 사람들이 불경기라 했어도 그게 틀린 말이 아니었다는 거죠. 대부분 사람들에 있어서. 그러니까 이번에 발표한 자료가 사실은 한 두 가지 정도 의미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그동안 이제 발표된 뭐 국내 총생산 지디피나 뭐 이런 어떤 이 경제 지표상의 넘버로 보자면 미국 경제가 계속 이렇게 팽창 성장을 해온 걸로 나타납니다. 근데 그 금융위기 이후에 늘어난 부나 또는 재산, 그 소득의 어, 구십오 퍼센트를 상위 일 퍼센트 부자들이 가져간, 가져갔다는 분석 보고서가 여러 차례 나온 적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, 그러니까 경제 지표상으로 지디피가 늘고 경제는 성장을 했지만 결국 그 경제 성장의 열매는 아주 극소수 부유층한테 집중이 됐다는 거죠. 빈부격차가 심화, 심화가 되면서. 그렇지만, 아, 그게 이제 처음으로 약간 그, 그런 추세가 완화가 된 거죠. 그러니까 지난해 같은 경우에 이천십사 년 대비해서 일반적인 가정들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소득이 늘었다라는 겁니다. 또 두 번째는 이제 그게 실질 소득이기 때문에 물가 상승하고 관계없이 그전에는 뭐 내 월급이 올랐다고 하더라도 물가도 같이 오르면 실질 소득은 사실 는 게 아니죠. 공과금도 오르고 뭐 교통요금도 오르고 하니까. 근데 아, 지난해에는 실질 소득이 올랐다는 거니까 그만큼 가처분 소득이 는 거죠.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일반적인 가정의 경우에 최소한 삼천 불 이상의, 연간 삼천 불 이상의 돈을 내가 추가로 어딘가에 소비를 할 수 있는 돈이 생겼다는 겁니다. 그럼 과연 진짜 이 그 미국 경기가 좋아지고 있는 건가? 그 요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결론을 좀 내리기가 힘듭니다. 많은 전문가들도 의견이 엇갈리고요. 소득이 조금 늘었다고 해서 경기가 반드시 좋아진다 이렇게 보기는 또 힘듭니다. 어, 왜냐하면 이제 미국 경제에서 가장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죠. 미국 경제에서 그게 어, 가계 소비 지출입니다. 그러니까 개개인 가정에서 소비를 하는 게 미국 경기의 가장 큰 몫을 차지하는데, 문제는 소비자들이 소득이 설령 늘었다 해도 이 돈을 쓰질 않는다는 거죠. 소비 지출은 지금 거의, 어, 늘질 않고 있습니다. 오늘 발표된, 어, 자료에서도 지난 팔월 달에 가계 소비 지출이 그 전달에 비해서 영 점 삼 퍼센트 감소한 걸로 나옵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면, 어, 사람들이 이제 어려운 시절을 겪다 보니까 소득이 좀 생겼더라도 이거를 뭐 빚을 갚는다거나 또는 그 여윳돈으로 비상시를 대비해서 갖고 있거나 또는 뭐 경우에 따라서 일부는 투자를 할 수, 뭐 노후를 위해서 투자를 하, 할 수도 있겠죠. 투자나 저축을. 그러니까 실제 이게 소비 활동으로 연결이 안 되다 보니까 이 소비자가 소비를 해줘야 기업들도 물건 매출, 물건을 팔아서 매출이 올라가고 또 많은 사람을 또 고용하고 하거나 또는 직원들 임금을 올려주고 또 그게 다시 또 소비로 이어지는 이런 호순환이 되는데, 지금 미국 경제가 넘버나 어떤 이 숫자상, 숫자상으로는 이 좋아지고 있는 것 같지만 이런 호순환의 흐름을 아직은 타지 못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, 아, 그 연방 준비 제도에서도 지금, 아, 금리를 못 올리고, 그러니까 이 경기가 살았다고 확신이 없기 때문에 금리를 못 올리고 있는 그 이유이기도 합니다. 근데 이게 이런 이제 그 과정이 한동안은 더 될 거다. 왜냐하면, 아, 경제의 가장 근본이 되는 제조업이나, 그러니까 미국의 제조업 생산성도 지금, 어, 오늘 발표된 자료에서 지난달보다 떨어졌거든요. 영 점 사 퍼센트 떨어졌고, 더 중요한 거는 지금 유가가 굉장히 낮은 상태인데, 아, 경제 성장이 필요한 것보다는 많이 낮은 상태입니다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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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상태에다가 또 이 글로벌한 변수가 영국의 뭐 브렉시트라든가 중국과 같은 신흥국 경제 성장률이 굉장히 낮다든가 이 불확실한 대외적인 여건이 많아서 사실 미국 경제가 어떻게 될지는 굉장히 지금 불확실한 상태고요. 그러니까 그런 와중에 이제 이제 이 미국 경제가 어떻게 될 건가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이게 영향을 어떤 식으로 미치, 미치느냐 하면은 결국 이번 대선하고도 상당히 관계가 있습니다. 사실 트럼프가 민주당 정부를 공약을 하는 게 현재 미국 가계의 소득이 이천 년 정도, 이천 년도 수준보다 사천 불 정도 실질적으로 적다라고 주장을 해왔는데 그게 아니라는 게 최근 그 자료에서 이제 발표는 됐습니다만은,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앞으로 어떻게 될 거냐에 따라서 뭐 정치적인 성향도 결정이 될 것이고, 또 이제 이걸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이 돈을 어떻게 쓰느냐에도 결정하기 때문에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면은 많이 쓰겠죠. 그 많이 쓰면 당연히 경기, 경기는 뭐 자연스럽게 좋아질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그게 또 결국은, 아, 주류 사회뿐만 아니라 한인 사회도 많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앞으로, 아, 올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 정도까지가, 아, 상당히 중요한 시기가 아닌가. 특히 이제 한인 경제, 지금 과도기를 겪고 있는 한인 경제에도, 어, 정말 이게 미국 경제가 다시 살아났다 또는 뭐 한인 경제도 살아났다 이렇게 판단을 내릴 수 있는, 어, 뭔가 이 기준이 좀 생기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예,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